안녕하세요. 휘슬러 문정선입니다. 오늘은 휘슬러솔라임압력밥솥 3가지 사이즈 구성 정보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1.8리터는 2, 3인용으로 앙증맞은 사이즈로 3인분 정도의 밥 짓기가 가능하지요. 반자동의 원터치 버튼 방식의 압력밥솥 손잡이 모습이에요. 압력솥 안쪽 바닥에는 에폭시화 처리되어 있어서 노보그릴 바닥의 적용으로 마치 그릴에서 조리한 듯한 효과를 주고 재료의 바닥 닿는 면적을 넓혀주어 조리 시간을 단축시켜준답니다. 4단압에 세분화된 계기 조절 장치로 식재료에 맞춰 적정 압력을 조절할 수 있고 스팀 모양 쪽으로 압력 조절을 맞추시면 냄비처럼 사용하실 때 설정해 주세요. 1단은 채소류를 조리하거나 데칠 때, 2단은 꼬들꼬들한 밥을 지을 때, 3단은 찰진 밥, 잡곡밥을 원할 때, 2.5리터는 5, 6인용 압력밥솥으로 제일 많이 선호하는 압력밥솥이에요. 휘슬러 프리미엄 뚜껑 냄비 22cm 사이즈는 압력밥솥을 냄비처럼 사용할 때 활용할 수 있어요. 스팀 배출 기능이 가능한 손잡이로 개폐 조작 버튼의 방식이랍니다. 4.5리터는 7, 8인용으로 제일 큰 사이즈 밥솥이에요. 찜기와 삼발이가 들어있어요. 노보그릴 바닥과 계량 눈금에 표시가 되어 있어 적정 용량도 지킬 수 있고 양을 가늠하기 좋아요. 지금까지 휘슬러솔라임압력밥솥 3가지 사이즈 구성과 특장점에 대해서 소개드렸습니다.